어드레스는 이게 더 안정적이다.
어, 더, 더 낫지. 그러니까 너 같은 경우는 너무 몸이 빨라. 제대로 쳐봐. 근데 어, 좀 아까 내가 봤는데 어, 좀 문제는 좀 있다. 이 문제가 뭐냐면 앉고 나서 친다는 느낌으로. 앉으면 일단 회전이 잘 안 되겠지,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가 이상해.
왜, 어떻게 이상한데?
자꾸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풀스윙을 해도 오십육 도로 사십 미터밖에 안 나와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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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쳐봐.
근데
풀스윙에서.
풀스윙?
어, 음, 진짜 얼마 안 나오네.
그지? 근데 이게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해도 사십 미터가 나가.
어, 음. 그러니까 이게 나도 그렇고, 나도 옛날에 어프로 이렇게 어프로치 했을 때 툭 치면 그냥 사십 미터 나오, 막 오십 미터 이렇게 나와. 근데 풀스윙이 더 안 나가.
아,
그러는 경우가 조금 있거든. 그래서 내가 이거 좀 찍고 좀 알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몇 미터 보낼까?
일단 풀스윙 계속 해봐.
풀스윙.
어차피 풀스윙으로 어프로치 거리를 좀 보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느낌 자체가 약간 <laughs> 풀스윙, 풀스윙 하는데 사십 미터 나오냐?
헐. 그지?
어, 한 그래도 육십, 칠십은 나와줘야 되는데.
어,
약간 지금 로프트 자체가 육십칠 도잖아.
응.
너무 많이 뜨는 거죠. 거의.
아,
그러니까 이게 어프로치를 할 때, 이거 어프로치 풀스윙을 할 때 로프트 자체가 다 이렇게 열려 맞는 거거든.
아,
약간 퍼 올려치는 거야. 퍼 올려친다는 느낌으로. 근데 여기서 이 로프트 자체가 지금 오십, 오십육 도인데 육십 도 각도를 지금 만, 만들어 버리는 거거든.
아.
일단 로프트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진짜 아무리 세게 쳐도 안 나가거든. 거리 자체가.
내가 너무 어드레스 때 일- 눕혀서 시작을 하는 건 아니야?
어. 그건 아니야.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진 않아. 그러니까 이것도 어쨌든 어프로치 할 때 어제 풀스윙을 쳐야 되는 거잖아.
어.
근데 이거를 계속 손목 각을 너무 가져가려고 해서 그래. 아니면 이거를 스윙 자체를 너무 이렇게 퍼 올리거나 조금 더 up, 그러니까 이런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좀 더 다운으로 좀 더 들어가 줘야 되거든. 올라갔으면 조금 더 다운으로 들어가 줘야지 조금 탄도가 좀 나와. 어.
그래서 떼짱 떼고 이러는 거구나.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로프트가 조금 죽잖아. 사십육 도잖아.
오.
그러니까 이걸 풀스윙 하면, 풀스윙을 하면 이게 탄도 자체가 좀 나와줘야 돼요. <laughs> 팔십 미터 나와줘야 돼.
우와.
그러니까 다이, 어, 다이나믹 로프트가 사십칠 도만 나와주면 되겠지.
대박. 다운 블로우가 확실히 보인다.
그러니까 육, 너는 육십 도였잖아.
어.
그러니까 더 약간 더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좀 다운 블로우로 좀 친다는 느낌으로 한번 더 쳐봐.
다운 블로우.
음.
다운 블로우.
다시 계속 쳐봐. 그럼 조금 조금씩 늘지?
오, 좀 살았다.
조금 더, 조금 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느낌 자체가 올려봐. 너무 손목 죽이지 말고 올 백스윙 올려봐. 올라갔으면 여기서 느낌 자체가 약간 더 이렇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더 이렇게.
아,
이렇게 빠져나가줘요. 어차피 풀스윙이니까 이렇게 너무 이렇게 열 필요 없고, 계속 이거를 이렇게 손목 안 쓰려고 계속 열어버리면 풀스윙 해도 절대 안 나가거든, 스윙 자체가.
어, 어.
클럽 줘보고 여기서 이쪽 봐봐. 그러니까 여기서 손목을, 손목 자체 이렇게 풀리면서 맞아줘야 되는데 손목을 안 풀어버리는 거야.
아, 풀러.
그러니까 이게 푸는 느낌이 있어줘야지 조금 탄도가 좀 제대로 나오는데, 이거를 예전에 손목 쓰지 말라고 많이 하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손목 자체 이렇게 위로 올려버리는 거야.
아,
여기서 이렇게 쳐버리면 쳐도 안 나가지, 거리가. 이렇게 치면 너무 너무 높게 떠버려.
우와. 이게 몇 도 나와야 된다고?
그게 한, 한 사십육 도 정도?
다이나믹?
그러니까 조금 더 풀어주면서, 좀 더 풀면서 쳐봐.
오십이.
백스윙 풀어주고, 좀 풀면 조금 더 로프트가 더 쓰면서 맞겠지.
우와.
풀스윙 해봐 한번. 다시.
어, 나쁘지 않아.
어, 좀 더 풀어. 어프로치 할 때 뜨지 말고. 뜨면 안 돼. 공을 뜨려고 하면 안 되고, 올라갔으면,
아, 어.
올라갔으면 풀어주고. 이게 풀리는 거지, 손이. 이렇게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몸은, 몸은 같이 쓰면 돼. 몸은 같이 써줘야 되는데 계속 이게 이렇게 맞으니까 그렇거든, 이렇게.
아, 이렇게 끌고 들어오는 거야?
어, 그러니까 계속 페이스가 하늘을 이렇게 보려고 하니까 풀스윙에도 거리가 안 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올라갔으면 풀어주면서, 풀면서, 풀, 풀면서 손이 이렇게 나가야 돼.
오,
그러니까 너무 이거를 손목을 이렇게 잡아버리면 안 되니까, 어, 어.
그냥 자양자 하듯이?
그러니까 좀 풀, 약간 자양자는 아니고 좀 풀면서.
어.
이게 푸는 거잖아.
응.
손목 좀 풀면서. 다시 쳐봐.
한번 연습 스윙 해봐요. 풀면서, 그렇죠. 그렇지. 다시 풀면서 회전하고. 그렇지. 쳐봐. 다시. 연습 스윙 할 때 좀 땅 좀 더 찍어봐.
땅을 찍어라.
음, 땅 한번 찍어봐.
떼장을 떼라.
떼장을 떼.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쳐봐. 그래야 좀 더 나가, 거리가. 아까 사십 미터밖에 안 나갔잖아.
대박이다. 어. 별로 그렇게 힘도 안 줬는데 육십 나.
근데 한, 어, 그러니까 약간 여기서 툭 놓는다는 느낌으로.
어.
백스윙 놓으면서, 조금 놔주면서.
풀스윙만 그렇게 하는 거 아니면 이상.
어, 풀스윙만 좀 그런 느낌으로.
아.
그렇지. <laughs> 좀, 좀 거리가 나오지? 좀 풀, 약간 부드럽게 쳐도.
오, 신기해.
세게 한번 쳐봐.
세게?
풀스윙, 풀스윙에서.
이렇게 풀면서
어, 약간 풀, 약간 쭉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하면서. 그래야 거리가 좀 더 나오겠지. 좀 더 해야겠다, 이게.
더 풀어라.
어, 더 풀어봐, 계속.
그냥 딱 여기 공과 땅 사이를 찍어야 돼.
어, 아, 약간 공을 찍는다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여기를 찍으면 뒷땅이지.
어.
그러니까 공을 직접 찍는다는 느낌, 공을 직접 찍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 그래야 로프트가 더 서면서.
공 밑쪽을.
그리고, 어, 그리고 약간 손목을 풀기 싫으면 그냥 여기서 이 페이스 약간 이렇게 덮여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해보면 돼.
음.
느낌 자체만 여기서 백, 백스윙 했잖아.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손이 이렇게 뒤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고 여기서 각도 자체가 이렇게 돼야지 어쨌든 로프트가, 그래서 봐봐. 여기서 내려왔으면 손이 이렇게 풀어져야지 로프트가 형성이 되겠지. 근데 여기서 이렇게 되면 로프트가 형성이 다 떠버리겠지. 그러니까 거리가 안 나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는 동작이 조금 이루어져야지 조금 풀스윙해도 어프로치가 조금 더, 어, 음.
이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느낌 자체가 여기서 이렇게 왔으면 풀어, 손을. 그럼 로프트가 이렇게 서잖아.
어, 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그렇지, 이렇게.
어.
그러니까 계속 몸으로만 그냥 이렇게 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떠버리지.
어, 어.
떠면서 안 맞지. 풀어, 그냥. 그렇지. 그냥 확 풀어버려. 그렇지. 너무 가져가려고 하지 말고 손 풀어주고. 그렇지. 괜찮아?
아, 안 되네.
음.
오십사 점 오를 못 벗어나.
음. 그러니까 손이 계속 이걸 하, 이게 한, 그러니까 아이언 같은 경우 이렇게 쳐도 괜찮긴 하거든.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게 너와 좀 문제긴 해. 이게 손등이 약간 이렇게 돼 있어.
뭐야?
손등이 계속 열려 있어. 그러니까 어, 어, 그렇게 열려 있어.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돼야 돼?
조금 약간 더 원래는 느낌 자체가 여기서 이렇게 좀 대주는 게 맞긴 하거든.
아,
근데 이게 약간 그건 상관이 없어. 그건 상관없는데 조금 더 찍어준다는 느낌을 조금 더 줘도 괜찮을 것 같아. 좀 더 찍으면 올라갔으면 이게 밑으로 좀 많이 내려가잖아? 그럼 이게 페이스가 좀 닫혀. 이런 식으로. 밑으로 좀 약간 더 찍는다는 느낌으로 땅을 좀 더 쿡 약간 내려 찍는다는 느낌으로 공 좀 쳐봐.
어. 눌러라.
음, 좀 찍어봐. 그치. 한 육십 정도 치면 될 것 같아. 육십에서 칠십 정도 나오면 좋은. 그러니까 이거로 칠십 치고 오이로 팔십 치고 피칭으로 백 치고 피칭으로 컨트롤해서 구십 미터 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아, 맞아, 맞아.
근데 조금 더 나오긴 해야 될 것 같아.
음.
웨지가.
세게 찍어볼게.
음, 잠깐. 손목 좀 쓰고 손목 좀 세워봐.
세워.
어, 손목 좀 세우고 이렇게 약간 핸드 퍼스트 살짝 하고
핸드 퍼스트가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어, 약간, 약간, 어, 약간만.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다리 좀 피고 쳐봐. 그렇지. 좀 찍는다는 느낌을 해야지 좀.
오, 대박. 칠십이 점 팔 나왔어.
음, 음.
<gasps> 핸드 퍼스트가 문제였네.
핸드 퍼스트 좀 해도 돼.
어.
핸드 퍼스트 좀 하고. 음.
육십오, 아까 칠십 나왔나?
어, 아까 나왔어.
너가 딱 잡아줬을 때 바로 나왔네.
음. 조금 더 세우고 살짝 좀 세워줘, 세워줘.
어, 세워.
좀 세워친다는 느낌. 손목 너무 죽이지 말고.
아! 생크.
다시.
생크는 왜 나? 가까워서 그래?
그러니까 몸이, 나, 몸이 나가서 그래. 다시 쳐. 괜찮아.
팔십삼이야, 근데.
다 벌었어. <laughs>
손목 세우고, 핸드 퍼스트 하고. 오!
음. 좀 그런 느낌으로 조금 하면 되는데 다시 해보자.
다시 <clears throat> 올리고 올려줘봐. 올려서 좀 가지고 더 이렇게 풀면서 쳐. 더 이렇게 이렇게 페이스가 이렇게 맞아야지.
어.
이렇게 이렇게 맞을 수 있게끔.
어. 아, 페이스를 어드레스 했을 때처럼 똑같이.
어, 어, 어드레스 했을 때처럼 좀 똑같이 한다는 느낌으로 더 떨어뜨리는 느낌만 좀 더 주면 되겠다. 더 툭툭 떨어뜨리면서.
떨어뜨려.
응, 괜찮아.
오, 대박!
방금 잘 맞았어. 방금 약간 이렇게 좀 더 풀어주면서, 풀어지면서 하는 느낌을 조금, 어, 방향성은 별로 안 좋지만 참, 상관없어.
방향성은 좀. 어, 일단 거리부터.
일단 거리부터 내고. 그렇지. 방금 나쁘지 않아.
아,
다시. 그렇지. 나쁘지 않다. 그렇지. 나쁘지 않네. 약간 이렇게 하면서 거리 좀 늘려주면 좋을 것 같아. 더 다운으로 좀만 더 들어가주면, 음, 어, 떼짱을 좀 생각을 해.
그치. 떼짱을 생각을 하면.
좀 떼, 떼짱 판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연습 스윙 할 때 다시 한 번 더 해봐. 네? 더, 더, 더 찍어, 더, 더.
찍어.
다시 한 번 더.
아, 더 안 찍혀.
다시. 툭 떨어뜨려줘야지. 그렇지.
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연습 좀 해.
한 번 마지막.
음, 마지막 더 쳐봐.